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wentieth of January twenty twenty-five, Mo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Meta and 에이치피에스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타가 일단은 토요일 날 새벽에 육백십이 점 칠칠 영 점 이사 오르고 애프터마켓에서는 영 점 영삼 떨어져서 육백십이 점 오칠 불이었었고요. 뭐 메타가 아시겠지만 어, 주가가 어, 많이 오르다가 워낙 이제 실적이 안 좋아서 진짜로 많이 떨어졌었지 않습니까? 그랬다가 어, 다시 바닥을 다지고 어, 올라가는 모양새라 최근에는 많이 올랐는데 어, 일단은 어, 몇 가지 우려점하고 긍정적인 면이 있는데요. 일단 트럼프 정부하고 관계가 조금 안 좋았습니다. 메타는 이제 민주당 쪽을 지지를 했었기 때문에 트럼프하고 관계 회복을 하겠다 이러면서 한 오 퍼센트 정도 감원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에, 실적이 좀 안 좋아지는 게 아니냐 이렇게 우려가 조금 있어서 주가가 좀 조정을 받고 있고, 다만 에이아이 사실 이름을 페이스북에서 메타로 바꾼 다음에 메타가 금방 또 이루어질 거는 아니라 어, 주가가 좀 조정을 많이 받았었는데 그 이후에 인원 조정을 많이 하면서 어, 조금 실적이 개선이 됐고 에이아이를 광고 쪽에 도입을 하면서 타겟팅이 더 정밀해지면서 조금 실적이 올라오면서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랐거든요. 다만 메타가 에이아이 쪽에서는 다른 빅테크들 기업보다는 어, 조금 열세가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다만 어, 빅테크들이 전체적으로 어, 투자를 집중하면서 에이아이에 관련된 산업 기반 자체가 커질 거라는 그런 큰 기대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역시 메타도 그냥 수혜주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이제 틱톡이 만약에 미국에서 서비스가 중단되면 좀 수혜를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단기적으로 이런 것도 있었는데 아마 틱톡이 오늘 나오는 얘기로는 미국하고 어, 기업하고 합작사를 설립을 해서 아마 서비스는 계속 진행이 될 것 같다. 이런 소식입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빅테크 기업들은 전반적으로 볼 때 좀 긍정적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피에스피인데 음, 우리 유튜브 구독자 중에 한번 요분을 물어봤는데 금요일날 한 십 퍼센트 정도 급등이 있었죠. 어, 마찬가지로 이게 에, 그 증착 과정에서 고압 수소 annealing 장비인데 이 웨이퍼가 이제 여러 가지 공정을 거치면서 어, 굉장히 이제 불량률이 좀 높아질 수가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열 처리를 하는데 기존에는 한 사백 도 정도의 열 처리를 했었는데 열을 너무 뜨겁게 가하다 보면 또 좀 불량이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고압 수소를 통해서 한 백 도 정도로 해갖고 어, 좀 불량률을 많이 줄일 수 있는 이 장비로서 특히 이제 티에스엠씨의 장비를 많이 공급을 하고 있어서 티에스엠씨가 지금 실적이 워낙 좋고 대규모 투자 계획을 계속 발표하고 있어서 굉장히 좋고, 어, 삼성이 조금만 회복이 된다면 에이치피에스피는 더 날개를 다룰 수 있을 것 같고, 어, 다만 이제 에스티하고 이제 특허 분쟁이 있는데, 일단은 어, 이 특허 분쟁이 사실은 그렇게 큰 부분은 아닙니다. 어, 지금 워낙 이 시장이 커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에스티가 일부분을 조금 점할 수 있느냐 이 문제인데, 에, <clears throat> 일단은 에이치피에스피가 세 건에서 다 승소를 했습니다. 에스티는 다시 좀, 어, 정보를 모아서, 어, 그러니까 본인들이 특허를 침해한 게 아니다. 그래서 이게 에, 왜 그렇게 좀 예민하게 좀 작동이 됐었냐면 에이치피에스피의 어떤 독점이 깨지는 거 아니냐, 만약에 에스티가 이기면. 물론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만 에스티하고, 어, 에이치피에스피의 기술력이 꽤 차이가 나고, 그 다음에 어차피 이거는 시장이 계속 커가는 거기 때문에 뭐 영원히 독점할 수는 없거든요. 뭐 지금 예를 들면 칩도 엔비디아가 거의 독점을 하고 있습니다만 에이엠디나 브로드컴이 이제 틈새 마켓에서 계속 선전을 하듯이 그런 형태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 일단은 예전에 한참 좋을 때 육만 원 정도까지 올랐다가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까지 떨어졌다가, 어, 최근에 다시 올라가면서 한 삼만 천팔백오십 원 요 정도니까 어찌됐든 좀 긍정적인 시각으로 음, 봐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와서요. 일단 서부지법에서, 어, 그 했던 그 폭도들은, 어, 일단 소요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지금 최상목 권한대행도 좀 여기 에, 일조를 했다고 보는데, 케이비에스하고 엠비씨 취재진도 집단 폭행을 당했고 예상을 못할 정도로 굉장히 난동이 심했는데 아마 조직적인 움직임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 어떤 사람은 또, 어, 이 국민의힘이나 용산에서 움직여서 그 북파 공작원 일부가 혹시 참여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의혹을 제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후문 쪽을 주로 이제 파고들었었고 공수처 차량도 많이 이, 파괴가 됐죠. 우리나라에서는 사상 초유의 법원 습격 상태인데 윤석열이 모든 법이 무너졌다 이렇게 그 동영상에서도 자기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럼 모든 법이 무너졌으면 지킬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국민의힘이 메시지를 좀 잘 전달해야 될 것 같은데, 폭력 사태는 분명 잘못된 거다 얘기도 하면서 경찰의 과잉 진압도 문제였었다. 뭐 이런 뭐 경찰이 엄청나게 다치고 그러면 어, 법원이 그렇게 무너져 가는데 그거를 진압을 안 한다는 게 말이 안 되고, 근데 국민의힘 쪽의 인사들을 보면 분명히 폭력적인 건 잘못됐다 하면서도 그러면 이재명도 문제 아니냐 뭐, 음, 근데 이재명이랑 뭐 몇 번 말씀드렸지만 윤석열은 지은 죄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다릅니다. 뭐 예를 들면 살인죄하고 뭐 교통법규 위반한 죄하고 어떻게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다가 또, 어, 이재명은 이렇게 뭐 지연을 시켰을 망정 어, 그 하, 어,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한 거거든요. 가서 어, 법원에 출석도 하고 뭐 검찰청에도 가고, 윤석열은 본인 자체가 응하지를 않았잖아요. 그래서 어, 그 경찰이라든지 공수처의 강제적인 물리력이 동원해서 온 거기 때문에 어, 두 개를 사건을 같이 비유한다는 건 어, 좀 말도 안 되고, 오히려 나경원 사건 같은 경우 지금 오 년이 지나도록 일 심 판결이 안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어, 민주당도 역으로 얘기하겠죠. 이재명이 이렇게 지원한다. 그럼 나경원은 왜 그러느냐. 이런 이야기들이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 이렇게 연동돼서 물고 들어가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 개별 개별 사건을 각각 보고, 이재명이 만약에 연기를 한다면 어, 그것 때문에 비난받는 것은 뭐 도덕적으로 비난할 수는 있다고 봅니다. 다만 법적인 테두리에서 전부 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럼 윤석열도 어, 국회가 자기한테 협조를 안 한다. 그러면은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본인이 그래서 거부권도 많이 행사하면서 그렇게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어, 그렇게 합법적인 테두리 내에서 하면 되는 겁니다. 어, 그 법에도 있지 않은 그런 비상계엄, 그러니까 법적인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 전시 상황이나 그에 준하는 상황이 아닌데 그렇게 일으켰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명태균, 이준석, 김건희, 안철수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명태균 게이트가 점점 확장되고 있는 모양이고요. 그다음에 조태용 국정원장은 계엄을 미리 알고 있었는데도 어, 사람들한테 미리 알리지 않은 그런 것들에 대한 또 논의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의 일 위 후보가 김민수, 김문수다, 이런 부분들이 지금 국민의힘의 현재 상태를 좀 나타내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왔고, 내일 새벽에 이제 트럼프가 취임을 하는데 날이 워낙 추워서 이번에는 실내에서 한다고 합니다. 이런 소식들이 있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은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용인 수지 쪽이니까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구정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번에 독감이 워낙 심하다고 하니까 건강 조심하시고 어, 그렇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